자, 이렇게 빼먹으면 안 됩니다. 일단 보자. 자, fx 플러스 gx. 자, 요건 써놔야 돼요, 여러분들. 얘를 x로 나눴더니 괜찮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x로 나눴더니 몫이 qx고 나머지가 x제곱 마이너 플러스 이엑스, 아니, sorry, 아니고 나머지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프엑스가 된다. 이렇게 먼저 쓰고, 그 다음에 fx 플러스 gx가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더니 몫이 q'x고 어, 나머지가 여전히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fx 이렇게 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괜찮니? 자, 제가 뭘 놓쳤냐면 이걸 놓쳤어요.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이다. 요걸 놓친 것 같아, 내가. 자, 그리고 일단 볼게. 자, 음, 음, 에프엑스와 뭐라, 지엑스가 참, 지엑스가 이, 이걸 놓쳤어요, 내가. 삼, 일, 어, 에프엑스는 따로 있고, 그 다음에 gx 이거 놓쳤습니다. 자, 근데 얘도 마찬가지, 아까도 얘기했듯이 얘 일 차식, 얘 이 차식인데, 어, 얘랑 얘랑 같게 나머지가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상수가 돼야 된다라는 뜻입니다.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어, 에프엑스를 예측할 수 있죠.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지? 이엑스 제곱 어, 어, 플러스 사엑스. 자, 플러스 그 다음에 뭐 뭐라고 할까요? 플러스 뭐 a 요렇게 할까요, 여러분들? 요렇게 예측했었잖아요. 에프엑스. 괜찮아? 좋아. 자, 그 다음에 어, 음, 오케이, 보자. 자, 이걸 넣어줘. 자, 여기 위에 한번 넣어보자고. 자, 그럼 얘는 자동으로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a, 이게 에프엑스고 플러스 gx. 그 다음에 얘가 x에, 자, 이게 이렇게 되는데 잘 봐. 이걸 놓쳤어요, 여러분들. 자, 얘 몇 차식입니까? 삼 차식. 얘도 몇 차식이에요? 어, 삼 차식을 일 차식으로 나누면 뭡니까? 이 차식 나오겠지, 맞지? 그리고 최고차의 계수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겠지, 맞지? 그러니까 얘가 얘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얘는 x라는 걸 알 수 있고. 최고차의 계수 일일 거 아니야, 맞지? 그걸 놓쳤어, 얘들아. 예, 그래서 얘를 x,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플러스 얘, 얘 쓰면 돼. 얘는 상수항, 어, 마이너스 이분의 a 요렇게 되겠네, 이렇게. 괜찮습니까, 여러분들? 네, 요렇게 놔두면 돼요. 이제 끝났어요, 여러분들. 이제 이 정보 하나 알고 있잖아요. 얘 적용하면 일 집어넣으면 a 값 구할 수 있게 됩니다. 이걸 놓쳤어요. 이게 요렇게 된다라는 걸 놓쳤습니다. 네, 삼 차식이라는 거, 이거 되게 중요해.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 차식. 이게 엄청 중요한 정보였어, 얘가.
자, 그러면 일 집어넣을게요. 그럼 이, 사, A 플러스 지일. 자, 일 집어넣으면 어, 일, 이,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A 이렇게 되겠네. 자, 이렇게 없어지고 어, 지일은 지일이 뭐였지? 지일이 칠이었죠. 네, 그러면 얘는 이제 칠로 바뀌고 어, A 플러스 육, 십삼이 어, 마이너스 아, 일 마이너스 이분의 A다 이렇게 되겠네요. 일 마이너스 이분의 A다. 얘 넘어가면 이분의 삼에이가 마이너스 십이다. 어, 이렇게 되고 삼에이가 마이너스 이십사다. A가 마이너스 팔이다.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A가 마이너스 팔이면 에프삼. 자, 에, 어, 자, 얘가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에프삼은 어, 삼, 삼, 구, 십팔 플러스 삼, 사, 십이 마이너스 팔. 그러면 십 더하기 십이니까 이십이 이렇게 되나요? 자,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